자, 오늘 우리 집 고추 꼴을 좀 봐주세요. 자, 요쪽은 그래도 좀 덜해요. 요쪽은. 음, 요쪽은 그때 여기는 다 이게 청고병 같아요. 근데 고추는 청고병 걸린 거 이렇게 익었는데 아깝잖아요. 이거 먹을 수 있을까요? 아시는 분은 댓글 좀 부탁할게요. 너무 아까워서 버리기 너무 아깝잖아요. 어, 그래서 먹을 수 있을까 좀 고민이 됩니다. 또 저쪽 안쪽에도 막 죽어갑니다. 저렇게 너무 뽑기 힘들어 가지고 제가 좀 포기했어요. 요, 요 애는 처음에 청고병 걸린 거를 뽑아서 다시 심었던 애인데 지금 고추가 열리고 있습니다. 좀 늦긴 하겠죠. 음, 저거는 무슨, 무슨 품종이 모르, 아, 올복, 올복합 같긴 해요. 올복합. 근데 얘, 얘네 봐봐요. 너무, 너무 이거 갖고 있는데 그렇게 해버리니까, 이렇게 청고병 걸려버리니까, 아, 쟤네는 무슨, 자, 밥, 밥 없어. 엄청 길쭉길쭉하지, 고추. 너무 아까워, 너무 아까워. 근데 얘네가 저 티탄 스트롱이잖아요. 근데 그 다른 분들이 막 칼슘 결핍 막 이런 거 걱정하시더라고요. 근데 얘네가 얼마나 물이 많이 필요하냐면, 우리 집에 사십오 일이 비가 왔잖아요. 근데 그 비를 다 먹고도 어, 물이 모자란다. 내가 한 삼 일 또 물을 줬어요. 그 주고 이제 오늘 칼슘제를 뿌려줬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이슬이 있을 때 저는 항상 칼슘제를 줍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이슬이 드렁드렁 할 때 전 칼슘제를 주는데, 아침에 일어나니까 비가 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물을 더 주고 칼슘제를 뿌렸습니다. 지금 이렇게. 근데 정, 제가 궁금한 건 이 나무에, 죽은 나무에 이, 이 고추를 먹을 수 있을까요? 그게 제일 의문입니다. 나머지는 뭐 못 먹는다면 뽑아야 되겠지만 너무 아깝잖아요. 아시는 분은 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이제 난리도 아닙니다. 지금 저짝 저짝 뭐 진짜 꼴 좋죠, 우리 집에 고추. 음. 근데 제가 그냥 포기한 상태고, 칼슘제하고 뭐 이런 붕사 같은 거는 주고, 또, 또 청고, 아니 청고병은 이왕 걸렸으니까 탄저병, 탄저병 탄저병만 안 걸리게 지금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. 네. 저쪽이랑 막 너무 아까워요. 너, 너무 커 또 고추가 너무너무 이렇게. 예. 자, 제가 너무 속이 상하다 버쳐가지고 이제 포기 상태입니다.
고추는 정말 큽니다. 정말 커요. 그냥 과도칼 한, 한 개만큼씩 해요. 제가 지난번에 재봤거든요. 아, 이 익은 것들은 그렇게 큽니다. 안 익은 것들은 버리지만 이거 빨갛게 익어가는 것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? 먹어야 되나? 말아야 되나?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